양주시가 양주 시민들의 건강을 책임질 경기북부 거점 공공병원 유치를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양주시의 염원인 대형 의료병원 유치를 위해 지난 삼월 칠일 공공거점병원 설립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양주시는 그간 지역 간 의료 격차를 해소하고 시민들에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종합의료기관 설립을 적극적으로 추진했는데요. 이번에는 유치 타당성 보고회가 열려 공공거점병원 설립을 위해 한마음 한뜻을 모았습니다. 이번 보고회에는 김대순 양주 부시장과 관련 국과장, 시의원 등이 참석했는데요. 이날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김병수 교수가 종합병원급 의료기관 유치의 필요성과 적정 규모, 공공의료기관 유치 전략 등 그간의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시 관계자들과 의원들은 연구 내용을 바탕으로 열띤 토론을 펼치며 의료시설 설립과 사회복지 서비스 인프라 구축 등 세부 내용을 논의했는데요. 향후 국도 삼 호선 고속화도로와 전철 접근성, 이기 신도시 활성화 등 실제 병원에 대한 접근성 및 주변 환경, 세부 계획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양주시는 지난 사월 김대순 부시장을 단장으로 도시의원, 공공의료 전문가 등 총 스무 명을 티에프팀으로 구성하고 공공거점병원 설립을 위해 발로 뛰고 있는데요. 양주 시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양주시는 앞으로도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없었기 때문에 누리지 못.